삼백구십칠 번 외국환 업무 취급기관, 외국환은행. 외국환 업무를 업으로 영위하기 위하여 재무건전성, 외환 업무시설 및 전문 인력을 갖추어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등록한 금융기관을 외국환 업무 취급기관이라고 한다. 동기관은 재무건전성과 관련해 금융위원회가 정하는 기준에 비추어 자본규모와 재무구조가 적정해야 하며, 외환업무시설과 관련하여 외환정보집중기관과 전산망이 연결되어 있고 외환업무 및 그에 따른 사후관리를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전산설비를 갖추어야 한다. 또한 전문인력과 관련하여서는 이 년 이상 외환업무에 종사한 경력자 또는 기획재정부 장관이 정하는 교육을 이수한 자를 영업소별로 이 인 이상 확보하여야 한다. 한편 외국환 업무 취급기관인 금융기관 중 은행법에 의한 금융기관, 농수협은행, 한국산업은행, 한국수출입은행, 중소기업은행의 국내 영업소를 외국환은행이라고 한다. 외국환 업무 취급기관은 그 금융기관의 업무와 직접 관련되는 범위에서 외국환 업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외국환 업무 취급기관이라 하더라도 금융기관 종류별로 외국환 업무 취급 범위가 다른데, 외국환은행은 외국환거래법상의 외국환 업무를 대부분 취급할 수 있다.